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수학공부 십 분 우리 삼십사 쪽 우리 사 번 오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이제 이번에는 이제 복잡한 식, 복잡한 식을 인수분해 할 건데 얘네들을 푸는 방, 인수분해하는 방법 아주 많거든요. 그 중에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잘 찾아봅시다. 그런, 그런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첫, 첫 번째 문제 사 번 다항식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을 인수분해했더니 x 플러스 ay 플러스 b 뭐 이런 형태가 나왔다라고 하는데 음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일단은 뭐 공통 부분을 찾거나 뭐 치환을 하거나 하는 거는 솔직히 막 바로 보이진 않아가지고 어 좀 난감하네요. 음 이럴 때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뭐라도 해보, 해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문제에서 살짝 이렇게 나눠서 준 것 같아가지고 이걸 기준으로 나눠보면은 얘는 요 앞에 요 세 개는 뭐로 인수분해가 되냐면은 x 마이너스 y, x 마이너스 삼 와이로 인수분해 되겠죠. 이거 바로 알 수 있고, 그다음에 요, 요거는 어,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인데 하, 얘로는 뭐 이 둘 중에 식을 만들어낼 수가 없겠네요. 음, 그럼 이 방법으로는 안 되겠네요. 아, 이거 안타깝네. 어, 이렇게, 이렇게 안 되겠고, 그러면은 뭐 사실 가장 맨 처음으로 딱 들어온 게 그거밖에 없어요. 저는 어, 뭐 창의력이 <laughs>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얘를 이제 x에 대해서 두는 거예요. 어차피 x랑 y에 대해서 다 둘 다 이 차식이니까 그냥 x로 편하게 줍시다. x제, 그럼 x제곱 마이, 그 다음에 요 뒤에 거는 사 와이 플러스 육 x 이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으로는 삼 와이제곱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데, 얘를 이제 쭉 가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이제 이 식을 한번 인수분해 볼게요. 여기서 이제 상수항을 인수분해 시켜보는 건데, 잠깐만 밖으로 나가가지고 다른, 다른 색깔로 해야지. 오케이. 얘를 다른 색깔로. 이거 우리 삼 와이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을 인수분해 볼 건데, 어, 뭐로 하는 걸까요? 어, 그리고 웬만하면은 살짝 이제 문제 의도한 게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생각해보고, 일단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얘를, 어, 일단은 뭐 일, 삼 있고 얘는 그다음에 요거를 이제 잘 해보면 되는데, 어, 팔, 이로 잡으면은 이십사, 아, 이십사 하면 되지. 이십사 하면 되지. 그러면은 작은 걷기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랑 팔 이렇게 하면은 크로스해서 얘는 육 이렇게 해서, 어, 팔 더해 플러스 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주면은 이렇게 되겠네요. 따라서 얘를 인수분해하면은 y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와이 플러스 팔이 되겠네요. 이렇게 될 수 있고요. 그러면 다시 와서 그럼 이렇게 식이 나오겠죠. 근데 여기서 어떤 곱셈, 어떤 인수분해 공식을 봐야 되냐면요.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마이너스 ab, 아 플러스 에이비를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가 되는데, 이게 무슨 케이스냐? 여기다가 각각 마이너스를 넣어주면은 요 각 여기 요 식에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어떤 식이 나오나? 아이고, 왜 안 나오나? 색깔 바꾸고 싶은데. 저기요. 아, 됐다. 그럼 요거 여기서 마이너스를 주면은 얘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이 될 수 있겠죠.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죠. 그랬을 때 얘를 더해줬을 때 얘 요 식이 나오겠죠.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육, 얘를 요 두 개를 더했을 때 그건 이게 뭔 뜻이냐? 여기서 a가 마이너스 y 플러스 이고 아니 b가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이 될 수 있겠다. 지금 그거를 완전 만족하는 경우죠. 안 바뀌어지냐 이렇게. 그 조건을 만족하는 거잖아요. 이거 그래서 이걸 인수분해 시켜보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이 될 수 있겠죠. 그 요거 요거 인수분해식을 그대로 쓴 거니까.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 있고, 그러면은 a가 c보다 작다 했으니까 어 뭐가 되겠지? 요 요게 아까 요게 되고, 그럼 다시 써보면은 이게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 곱하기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가 될 수 있고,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삼, b가 마이너스 팔, c가 마이너스 일, d가 이. 그래서 이거를 요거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 해서 얼마 된다? 이가 되겠네요. 따라서 답은 이다. 이렇게 인수분해 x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인수분해 하면은 훨씬 쉽겠죠. 만약 이렇게까지 해봤는데도 안 되면은 아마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일 가능성이 높고요. 자, 그럼 다음 문제 가봅시다. 다음 문제는 어떤 색깔로 하지? 자, 다음 문제 갈게요. 이렇게 다음과 같이 어휴, 살짝 그 잘 안 보이네. 둘레가 이 오엑스 플러스 팔이고 넓이가 오엑스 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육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삼각형 I가 요, 요, 요거 내심이라 할 때 여기 우리 반지름을 구해라 라는 거죠. 라는 건데, 어, 아무래도 반지름의 길이가 평범하게 뭐 십 뭐 이런 느낌으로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다르게 줄게요. 사실 이렇게 내려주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문자를 이거를 큰 R이라 할게요. 보통 소문자 R이긴 한데 이렇게 R 살짝 감이 올 거, 살짝 감이 오지 않을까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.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생겼죠. 그 다음에 어, 그, 이런 공식 알고 있으면 좋긴 한데 사실 이게 어떤 공식이 있냐면요. 이제 삼각형의 넓이가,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 쓰지 말고 삼각형의 넓이는 뭐로 나타낼 수 있냐면요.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둘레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. 왜냐? 이게 왜 되냐면은 이렇게 I 이렇게 연결해 봤을 때 각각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요 길이를 A, 요 길이를 B, 요 길이를 C라면은 둘, 어, 그러면은 요 아이비, 삼각형 아이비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R, R이고, 이거 뭐냐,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, 그리고 여기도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R이고 이분의 일 곱하기 C 곱하기 R이고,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은 에이비씨가 되는데 이거를 정리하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형태 나오고, 이게 둘레니까 이런 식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죠. 이거를 이렇게 나눠서 봤을 때 저런 어, 삼각형 넓이, 다른 넓이 공식이 다 등장할 수 있겠죠. 그럼 이걸 다시 보고 문제를 들어가 볼게요. 자, 그랬을 때 넓이가, 그럼 둘레가 이 곱하기 오엑스 플러스 팔이잖아요. 예, 그럼 식을 세어봅시다. 우리 넓이, 넓이는 오엑스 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육인데 이게 이분의 일 곱하기 아, 예, 예, 예. 둘레 곱하기 <clears throat> R이라는 거죠. 그러면서 이분의 일이랑 이는 사라지고, 그럼 오엑스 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육이 얼마다? 오엑스 플러스 팔 곱하기 R. 이거는 무슨 일 차식이다 라는 거고, 그럼 이거 살짝 인수분해 형태 나오죠. 얘를 인수분해 보면, 얘를 이제 오엑스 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육을 인수분해 보면은 오로 나눠주고, 그 중에 하나의 인수가 팔이어야 되니까 여기 팔 넣어주고 여기 이 하면 대충 나오겠죠. 그러면 여기 여기 팔, 십 나오니까 어우 되네요. 이렇게 십팔 나오네요. 이렇게. 그래서 인수분해 시키면은 x 플러스 이 곱하기 오엑스 플러스 팔이니까 인수분해 했을 때 다 했을게요. 그럼 이거를 그러면은 어떤 식이 나온다? 이 넓이가 오엑스 플러스 팔 곱하기 x 플러스 이다 라는 거고, 따라서 r은 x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. 이렇게 짝 지어줄 수 있겠죠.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x 플러스 이다. 뭐 여기 단위는 없으니까 그냥 x 플러스 이만 써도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오 번 우리 내접원의 반지름까지 우리 삼각형 넓이 공식을 이용해서 또 풀어봤어요. 그래서 삼십사 번 문제, 사 번, 오 번 문제 우리 어, 다 풀어봤어요. 마칠게요 이제. The end.